이곳에는 저희 부모님 두 분이 안식하고 계시고 그 바로 옆자리가 또 저와 저희 아내를 위한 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건너편에 저희 장인어른께서는 20년 전에 돌아가셨지만 장모님께서 돌아가시면은 또 같이 모실 자리가 준비되어 있고 그 옆자리에 저희 처남 내외분이 계십니다. 저희 조부님은 화장해서 지난해 이곳 부활소망 가든에 모셨습니다. 제 아내가 5년 전까지 대학에서 건축 환경 심리를 강의를 했습니다. 강의 내용 중에 이 memorial hall, 즉 그 추모 시설 디자인에 관해서 죽은 자를 위한 공간, 또 산 자를 위한 공간이라는 그 강의 내용이 있었는데 저하고 같이 나누면서 저희 부부가 상당히 그것에 공감을 했습니다. 이 추모 시설이라는 것이 물론 그 돌아가신 분을 기억하기 위한 장소이기도 하지만 거기를 방문하는 가족이나 또 그 친구들도 그 위로를 받고 또 그 먼저 떠나신 분을 기억할 수 있는 그런 것의 의미가 더 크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워싱턴 DC에 그 베트남 전쟁 memorial이 있는데 거기에 가보면 그 친구들과 가족들이 그곳을 방문해서 새겨진 이름을 만져보거나 아니면 탁본을 떠가면서 그 돌아가신 분들을 기억하고 또 위로를 얻음을 통해서 이분들의 그 정신의학적으로도 상당히 도움을 주고 있다는 그런 것이 증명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면을 고려해 볼 때 그 주위에 많은 봉안시설에 비해서 에덴 낙원은 그러한 목적을 충족시키기에 아주 최적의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먼저 간 가족들을 기억하고 또 위로를 얻고 싶어서 방문하지만 사실 그 막상 오래 머물 만한 공간이 다른 곳에는 마땅치가 않습니다. 또 특별한 어떤 활동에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가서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때도 있는데 이 에덴 낙원은 뭐 친교는 물론 그 식사, 다과 또 숙소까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돌아가신 분을 기억하고 또 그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최적의 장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가정의 그 선산이 충청남도 공주에 있었어요. 그래서 아버님이 건강하실 때는 그 10년 전까지만 해도 직접 관리하시고 또 봄가을로 벌초도 하고 하시면서 정말 잘 가꾸셨습니다. 그리고 두 분의 그 자리까지 마련해 놓으셨는데 아버님의 몸이 이제 점점 쇠약해지시고 또 시대가 바뀌다 보니까 이제 매장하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문제가 있다는 그런 생각도 가지셨고 관리에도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다 보니까 본인이 돌아가시게 되면은 화장을 해서 봉안시설이 있는 곳에 모시도록 하는 것이 어떠냐 하는 그런 의견도 주셨고, 저희 부모님 외에도 저희 조부님이 그곳에 계셨는데 그것도 개장을 해서 이곳에 모시는 것이 좋겠다고 그 의견을 주셔서 그렇게 다 모시게 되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돌아가신 날이 5월 1일입니다. 평소에 기도 제목이 항상 따뜻한 봄날 하나님께 갔으면 좋겠다는 기도를 하셨는데 기도응답을 받으셨어요. 저희가 어머니를 모시기 위해서 안장 예배를 이곳에서 드리고 많은 교우들이 오셨습니다. 근데 모든 예배가 끝나고 저희가 티하우스 에덴에서 교우들을 모시고 담소하고 차를 마시면서 어머니 생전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 모든 교우들이 정말 그 환송 예배가 이렇게 아름답고 좋은 줄을 몰랐다 하시면서 기뻐하시고 감사해 하셨습니다. 아마 이곳의 분위기라던가 또 여러 가지 환경들이 그런 위로를 또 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머니 장례식을 이곳에서 마치고 며칠 뒤에 이제 오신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그때 조그만 선물과 카드를 준비를 했는데 그 예배에서의 감동을 다시 한번 느끼기 위해서 제가 부활교회 내부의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서 그것을 카드를 넣어서 드렸더니 교우들이 그날의 감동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어서 참 좋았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에덴낙원은 자주 방문합니다. 우선 거리가 가까우니까 자주 오게 되고, 또 부모님이 작년, 재작년에 돌아가셨다 보니까 더 자주 오게 되는데, 올 때마다 부모님 뵙고 또 부활교회에서 기도하고 묵상하고 티하우스 에덴에서 차도 마시고 또 아버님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던 음식을 이곳에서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식사하면서 또 아버님 생각도 하고 키오스크에 가서 인사도 해드리고 저의 그 위로를 받는 시간을 이곳에서 충분히 누리고 있습니다.